자, 우리 에코프로를 보유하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에코프로가 정말 오랜만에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 60일선에서 지지받다가 약 1.7%가량 상승이 나왔는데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죠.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1차 매수 타점 어디다 10만원, 2차 어디다 9만원 구간, 88,000원 구간, 그리고 3차가 75,000원 구간이다. 이 밑으로 주가가 빠진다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손절에 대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지금은 최소한은 관망하셔야 된다. 매수를 하지 않으실 거면은 관망하시는 게 맞다라고 좀 말씀해 드렸었고, 88,000원 밑으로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 물론 있죠. 그런데 굉장히 희박하다라고 말씀해 드렸어요. 그런 만큼 우리가 이번 사파 조정 구간에 있어서 기회를 꼭 잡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여기서 턴어라운드 나오면서 상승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만큼 오늘 영상을 바탕으로 이번 사파 구간에서 왜 우리가 기회를 잡아야 되며 turnaround가 나올 수밖에 없는 본질적인 이유, 그리고 지금 주가가 떨어짐에 있어서 우리가 도대체 왜 기회를 잡아야 되는지 제가 이러한 것들 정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좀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차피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 내에서 여러분들께 전부 다 투명하게 말씀해 드려요. 오늘은 매수하세요. 오늘은 매도하세요. 오늘은 관망하세요. 얼마 원에서 매수하세요. 얼마 원에서 매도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여러분들께 영상 내에서 투명하게 말씀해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이러한 영상들 빠르게 시청하셔서 수익 극대화, 손실 최소화에 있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구간이 위기의 구간인지 기회의 구간인지 여러분들이 이걸 아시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 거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에코프로 화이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10일 이후부터 2차전지 섹터 전반적으로 좀 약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어요, 여러분들? 맞아요. 전기차 수요 부진 장기화로 최근 배터리 기업들의 계약 축소 해지 또는 투자 축소 및 취소 등 사례가 잇따르면서 주가도 주라락했다. 지금 뭐예요, 여러분들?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부진을 통해서 2차전지 섹터 전반적으로 주가가 좀 약했다. 여러분들 이거 아시잖아요. 그런데 제가 매번 영상에서 좀 말씀드리는데 전기차 배터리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거면 기회를 무조건 잡아야 된다고요. 왜? 전기차 배터리 보고 2차전지 들어간 사람 단 한 명도 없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맞잖아요. 2차전지 전기차 배터리 보고 들어갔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애초에 부진했기 때문에 애초에 답이 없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2차전지 보고 들어갔었던 이유가 뭐예요? 크게는 두 가지가 있겠죠. ESS가 있을 것이고 전고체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ESS가 뭐예요? 지금 시장이 AI를 중심에 두고 흘러가고 있잖아요. 이 AI를 굴리려면 여러분들 뭐가 필요하다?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다고요. 그런데 이 TPU, GPU 기반의 데이터 센터는 기존 클라우드 대비해서 여러분들 3배에서 5배가량의 에너지가 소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주요 공급원으로 뭐가 주목을 받았었어요? SMR, 즉 원전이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이 원전이 바로바로 되나요, 여러분들? 안 된다는 거예요. 최소한 언제부터 돼요?
2030년부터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친환경 에너지로 굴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친환경 에너지로 이 데이터 센터를 굴릴 거면은 전력을 보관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목을 받았었던 게 뭐예요? 바로 이 ESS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2030년 올해 기준으로 4년 정도는 ESS가 어떻게 될 것이다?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모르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매번 영상에서 좀 말씀해 드리고 있고요. 전고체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 건데 갑자기 로봇 얘기를 좀 해드릴 겁니다. 그런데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매우 중요한 것들 제가 다 가져왔으니까 여기서부터도 좀만 집중해 주세요. 2026년 주요 섹터 뭐가 될 것이다? 로봇 섹터가 될 것이다. 2025년 말부터 퍼즐이 다 맞춰졌었죠, 여러분들. 트럼프 행정부에서 뭐라 그랬어요? AI 다음으로는 우리가 로봇 산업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 엄청나게 지원을 하겠다. 이때 또 어떤 이슈가 나왔었습니까? 미국에서 중국 로봇 견제하겠다라는 이슈가 나왔어요. 이때 개인 투자자들 투심 위축으로 인한 매도 물량이 나왔었는데 왜 나왔었냐? 중국으로부터 공급받았었던 부품을 공급받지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우려감이 생겼고요. 이는 실적에 있어서 악영향을 끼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뭔지 알아요? 로봇 섹터들은 기술주 그리고 성장주예요. 기술주 성장주는 실적이 앞으로 우상향될 것이다의 베팅에서 사람들이 매수세를 넣어주고 세력들이 매수세를 넣어주는 거거든요. 그런 만큼 단기적인 눌림목이 만들어졌었을 때 세력들은 개인들 매도 물량 전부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미증시 로봇 섹터들보다 우리 국내 증시 로봇 섹터들이 더욱더 많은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2025년에 노란봉투법이 법안을 통과했다. 이거 맞죠, 여러분들? 노란봉투법은요, 노조의 힘을 실어주는 법안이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기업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이 노조가 일을 안 해요, 여러분들. 파업합니다. 그러면 어디에 주목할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라도 로봇에 주목할 수밖에 없다고요. 로봇으로 사람을 대체할 것이다 라는 가능성이 생겨버린 겁니다. 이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실적이 앞으로 우상향될 것이다 라는 가능성에 있어서 한몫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을 대체하기 위해서는 로봇이 지금보다 더욱더 똑똑해져야 됩니다. 그런데 로봇이 보다 빠르게 똑똑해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나오면 또 한 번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오겠죠. 그런데 국내 로봇 섹터들은 보다 빠르게 똑똑해질 수 있는 현상이 가능해졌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한국의 젠슨황 엔비디아 회장이 와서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GPU 26만 장을 한국에 공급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 GPU가요, 로봇에 꽂힌 휴머노이드에 들어간다라고 했었을 때 로봇이 보다 수월하게 똑똑해지는 현상이 빠르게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맞아요. 실적이 우상향될 것이다 라는 가능성이 있어서 쐐기를 박아버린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2026년 첫 개장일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로봇 섹터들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실제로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상위 1위부터 3위를 제외하고 5위까지 전부 다 로봇 섹터예요. 1위가 휴림로봇이었고요. 2위가 아마 원익홀딩스였을 거예요. 4위가 현대무벡스, 5위가 로보스타인데 뭐 그건 그렇고 결국에 이 전고체가 뭐냐면은 로봇에 무조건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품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로봇 섹터가 이러한 가능성 때문이라도 주가가 올라간다, 그리고 실적이 우상향 될 것이다 라는 재료가 나왔었을 때 2차전지 섹터들 어떻게 될 수밖에 없냐고요, 여러분들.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이걸 무조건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ESS 같은 경우에 어떤 얘기 나오고 있어요? 우주항공에 있어서 사용하겠다, 사용되겠다라는 얘기 나오고 있고요. 또 어디에 사용된다, 여러분들? 맞아요. 로봇 휴머노이드에 사용될 것이다. 이러한 얘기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애초에 부진했었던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영향으로 주가가 빠지는 건 우리가 무조건 기회를 잡아야 된다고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이러한 것들을 좀 알고 계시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해 드리고 싶고요. 사실 최근에 외국인들이 매도 물량 정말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매도 물량을 만들어내고 있긴 한데 이 외국인들의 비중에 따른 에코프로의 주가 방향성을 보시면요, 여러분들, 얘네가 주가가 11만 7천원 구간에 위치해 있었을 때 비중이 몇 퍼센트요? 22.27%요. 그런데 지금 비중이요, 여러분들, 20.25%입니다. 단기적으로 이러한 악재가 나왔잖아요. 2차전지 섹터 전반적으로 주가가 크게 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2%밖에 비중이 줄지 않았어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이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외국인 세력들의 이탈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라는 거죠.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구간에서 주가가 더 빠진다라고 하면은 외국인들이 손실을 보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간단하게 이 외인기관 개인의 보유 수량만 좀 확인해 봐도 어때요, 여러분들? 30만 원 구간에서 주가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기간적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금전적 조정을 같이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개인들 보유 수량 어떻게 됐어요? 다 털리죠, 여러분들. 전부 다 매도해 버립니다. 반면에 외인과 기관 어떻게 하고 있다? 물량을 다 늘려가고 있다. 아무래도 얘네가 주가가 하락함에 있어서 하락형 매집 패턴을 이어가다 보니까 평단가를 고점에서부터 낮춰가는 작업을 했었어요. 그런데 궁극적으로 외국인들이 비중을 급격하게 늘려갔었던 구간이 어디요? 바로 이 액면 분할 구간입니다. 여기가 종가 기준으로요, 8만원에서 10만원 구간 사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주가가 더 빠진다라고 했었을 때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세력들이 손실을 보는 상황, 그 중에서도 에코프로의 주포인 외국인들이 손실을 보는 상황이 만들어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섹터 12월 전반적으로 월봉 기준으로 좀 확인해 봤었을 때 LG엔솔 같은 경우에도 어땠어요, 여러분들? 음봉으로 좀 마감을 했죠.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음봉으로 마감을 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L&F 같은 경우에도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L&F 어디 갔냐? 안 보이네요. 아, 여기 있네요, 여러분들.
LNF 같은 경우에도 음봉으로 마감을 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도 같은 식구긴 한데 음봉으로 좀 마감을 했어요. 반면에 우리 에코프로는 여러분들 어때요? 양봉으로 유일하게 2차전지 섹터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종가 기준으로 9만원대를 지켜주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9만원 구간이 어디냐면요, 여러분들 세력들이 3파 상승을 만들어냈었던 구간, 숏 커버링을 한 번 더 만들어내면서 돈을 썼던 구간이요. 이쪽 구간을 지켜주면서 어떻게 했다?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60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잖아요. 여기서 60일선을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반대 매매에 대한 매도 물량 나올 거고요. 개인들 패닉 셀에 대한 매도 물량 나올 겁니다. 그로 인해서 외국인들이 손실을 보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이쪽 구간을 어떻게 하고 있다? 지켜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 4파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코프로의 상승이 나왔었던 구간에서부터 현 구간까지 어떠한 추세가 만들어졌어요, 여러분들? 이러한 추세가 만들어졌죠. 어떤 패턴이 보이시나요? 1파 상승 나왔죠. 2파 조정 나왔죠. 3파 상승 나왔죠. 4파 조정 나왔는데 60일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추세 하단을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엘리어트 5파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 턴어라운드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해 드리고 싶고요. 여기서 주가가 더 빠진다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도 된다? 제가 매번 말씀드린 이 75,000원 구간, 전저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해도 된다. 여기서 주가가 더 빠진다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매도에 대한 생각, 손절에 대한 생각을 하는 거지 지금은 우리가 손절할 필요가 절대 없다라고 좀 말씀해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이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5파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우리 주주분들께서 분할로 매도를 해 주셔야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엘리어트 5파는요, 기본적으로 1파, 2파, 3파, 4파, 5파 상승이 나온 이후에 ABC 조정 하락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게는 뭐가 만들어져요? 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번 5파에 있어서 분할로 매도를 이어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고요. 충분한 현금성 자산을 확보해놓고 이 ABC 조정 하락 구간을 어떻게 해야 된다? 회피해버리자고요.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그러면 우리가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냐? 1차 분할 매도 타점은요, 바로 12만 5천원 구간입니다. 아무래도 전고점이다 보니까 본전 찾기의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그 다음은 어디다? 15만원 구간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은 여러분들 어디다? 20만원에서 22만 5천원 구간이다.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전량을 매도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해 드리고 싶고, 그 이유가 뭐냐? 외국인들이 비중을 늘려갔었던 구간이 어디다? 바로 이 액면 분할 구간인데 여기가 종가 기준으로 8만원에서 10만원 구간이라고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10만원 구간이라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2배가량 올라간다라고 했었을 때 이 물량을 전부 다 정리해도 주가가 10만원 밑으로 빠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overhang 리스크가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5파에 있어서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4파에 있어서도 어떻게 하셔야 된다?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파 조정 구간이 오히려 필요했다라고 좀 말씀해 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에코프로가 저점 구간에서 숏 커버링 터져주면서 주가가 여러분들 정말 급격하게 올라갔어요. 보시면은 47,000원에서 정말 90,000원까지 미친 듯이 상승을 했는데 공여율을 좀 확인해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공여율이 굉장히 많이 유입이 됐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신용미수에 대한 부분이 유입이 되면서 주가가 급격하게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계속해서 사파 조정을 받으면서 반대 매매에 대한 매도 물량도 나왔을 거고요. 패닉 셀에 대한 매도 물량도 분명히 나왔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여율에 대한 부분이 여러분들 어때요? 안정화를 찾은 모습이요. 그런 만큼 세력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했다? 한번 정리했다. 그리고 주가를 올릴 때 다시금 이 신용미수에 대한 부분이 유입이 되면서 주가에 대한 상승이 나올 거고 턴어라운드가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정말 단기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주주분들, 시청자분들 덕분에 구독자 3,000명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만큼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이 크고요. 그로 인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하고자 합니다. 제가 영상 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을 전부 다 말씀해 드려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전부 다 말씀해 드리고 대응 전략도 다 말씀해 드리는데 바쁘신 분들 계실 거고요. 뭐 일하시는 분들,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육아하시는 분들 등등 뭐 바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 밖에도 나는 이 영상을 봤는데 좀 뭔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어떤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했냐, 1대1 문자 브리핑을 좀 진행해 드리고자 합니다. 타점 그리고 타이밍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개인적으로 좀 잡아드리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당연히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진행하는 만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혜택이요. 그렇기 때문에 나 너무 바빠서 타이밍 잡기 어렵다, 아니면 영상 봐도 좀 이해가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타점 브리핑 신청하셔서 이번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타점 브리핑 신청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제가 상단에 제 개인 번호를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7593-3753, 010-7593-3753으로 에코프로잖아요. 에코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에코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했습니다. 답변 드릴 거고 장중에 1대1 문자 브리핑을 진행해 드릴 거예요. 당연히 지금 구간은 여러분들 뭐예요? 매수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런 만큼 제가 저점 얼마 원 단위에서 여러분들 매집하세요. 뭐 관망하셔야 될 때는 관망하세요. 그리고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이 가격에서 여러분들 매도하시고요. 지금 매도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릴 거니까 나 이러한 것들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무료로 또 제공해 드리고 있는 혜택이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러한 혜택 전부 다 받아가셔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제가 영상 내에서 타점을 다 말씀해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는 게 절대 손실을 안 봐야 된다. 이러한 구간에서도 절대로 위기를 이거를 어떻게 할 줄 알아야 된다. 기회로 좀 바꿀 줄 알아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좋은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전부 다 드리고 있는 혜택이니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이러한 것들 다 받아가셔서 이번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 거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에코프로 파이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세요.